이천이십사 년 어, 설 명절, 자, 이렇게 우리는 정성을 차례를 조상님께 드립니다.
준비를 하려고 하는 거야. 좀 저번에
이렇게, 자, 이렇게.
뭔데? 돈 천대.
어, 자, 지금 밑에 대추, 밤, 곶감, 사과, 배, 감, 어, 밀감, 어, 밀개 말고 참외,
아, 열받네. 열심히 나가, 나가려고. 중딩 이런 말을
딸기, 포도, 어, 자, 요렇게, 이렇게 한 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렇게.
나도
내가 검색할 때
야, 하긴 야, 솔직히 폰, 폰 쓰고 안 쓰고가 엄청나게 했는데 나 폰 못 쓰던 세대야.
진짜?
자, 명절 차례를 지내고 있습니다. 이건 미신이 아닙니다. 조상을 섬기는 일입니다.